아들 맛있게 많이 먹어.
네.
어, 소주 한잔 줄까? 한번 받아.
아빠가 유튜브를 찍어야 돼. 야, 야, 깨친다, 깨친다.
너무 가시, 가움하면 안 되고, 아들.
네.
천천히. 맛있지?
네.
술은, 술은 원래 아빠한테 배우는 거야. 응? 야, 술 취해가지고 이리 나와봐 이러면 안 된다.
네.
자기 성인처럼 얘기하길래.
그래.
<laughs>
오늘은 무슨 날?
엄마 생일
엄마 생일이랑 같이 뭐 먹고 있어?
고기.
맛있어?
네. 웃겨가지고. 이런 얘기 하면 이제 중간중간 들어왔을 때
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.
이런 거 어떠하니 저런 거 어떠하니.
아빠가 또 계속 형제가 평상시처럼 해, 그냥.
네.
아, 그래도 이거 뭐 찍고 있는데 좀 말을 교양 있게 하셔야지.
에이, 유튜브는 자연스럽게 하는 거예요. 솔직히,
카메라.
솔직히 엄마가 나 키우느라 고생했지.
아빠도, 아빠도 이만큼 거들은 적 있어, 이만큼.
그거만, 그거 맞잖아. 나 키우느라 고생했고,
근데 이제부터는 이제 엄마 아빠 네가 먹여 살린다고?
유튜브,
<laughs> 아빠 이거 그러니까 이제부터 엄마 아빠
어.
그러면 수익, 유튜브 수익 안 생기면은, 어?
네가 먹여 살린다고.
아빠가, 아빠 죽을 때까지 너 먹여 살려야 되겠네.
아니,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많이 좀 도와달라고.
어. <laughs> 어떻게 도와줍니까?
찍어야지.
아, 엄마 아빠 찍어달라고?
응.
너도 열심히 찍어. 아빠 찍으면 손가락이 아파요.
내가 찍고 싶은데, 거치다가 지금 없어가지고.
그럼 당신이 좀 쫓아다니면 찍어줘. 그래서 또 누가 보자 에스비에스 방송국에서 나온 카메라처럼, 카메라맨처럼, 런닝맨 카메라처럼 찍어요.
그래, 내가 컨, 컨텐츠가 많아져야 빨리 온다니까.
어, 아들이 먹여 살려준다는데 그건 못하나?
남편이 더 빨랐다.
남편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갖다 주고 얘는 뭐 쫓아다니면서까지 내가 어?
아들이잖아. 아들이잖아.
아, 그만 쫓아다녔는데. 아유.
그럼 아빠 회사 가면 때려치우고 니 쫓아내야 되나?
어.
어?
우리 <laughs> 발가락까지 빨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음.
이제 꺼져요. 아, 이게
여러분, 이거는 진심입니다.
발가락까지 빨고.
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야기했거든요.
그래서 너 첫 수익 엄마 아빠한테 안 주면 죽을 줄 알아, 진짜.
아, 천 원에서 오백 원씩 나눠.
오백 원 갖다 주고 엄마 아빠 둘이 싸우게 만들지 말고. 이백.
자기 다 가져, 안 싸울게.
응?
오백 원 갖고 자기 다 가져. 통 크게 쏜다, 내가.
준다 그러니, 김이 팍 새버렸어.
예.
정민이가 통 크게 쏜다.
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구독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 제가 그리고 돈 때문에 하는 거 아니에요.
돈 때문에 하는 거 맞지 않아? 엄마 아빠 저기, 저기 먹여 살리려고? <laughs> 아이, 카메라 없을 때 시도해, 이 새끼야. 에휴, 자, 들, 야, 엄마 아빠가 네 마음을 알아. 응?
물론 돈, 돈 때문에 하는 건 아니. 먼저 우리 제가 내면면 이야기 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저처럼 몸이, 몸이 불편한 분들한테 힘이 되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한 거예요. 그게 큰 목적입니다.
어이, 박수! 어이, 말 똑똑하네.
아직은 우리 사회가 아직 장애 인식에 조금 부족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물론 저 말고도 장애인식 개선하려는 장애인 유튜버들도 있지만 저는 또 제 나름대로 또 개선해 나갈 겁니다.
오, 우리 아들 똑똑하네, 오늘 보니까.
그 전에 멍청했었나 봐.
어, 뭐 저런 말이 막힐 때 이렇게 릴렉스하게 넘어가는 멘트가 그나마 그래도 괜찮았네.
진짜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.
여러분들이 할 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겠죠.
<laughs>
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해주세요.
방구, 방구 뻥뻥. 엄마 아빠 둘이 방구 한번 시켜줄까?
끝.
어.